가누다 베개 4종을 비교 분석합니다. 라르고, 렌토, 피아노, 알레그로 후기를 자세히 알아보세요. 애플펜슬 펜촉 이야기도 놓치지 마세요. 5위입니다. 가누다 블루라벨 알레그로 메모리폼 베개가 특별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려요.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기분 좋은 아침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가누다 골드라벨 렌토 베개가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났어요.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특별한 선택, 지금 바로 16만 5,560원에 만나보세요. 꿀잠을 선물하는 가누다 베개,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가누다 골드라벨 라르고 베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편안한 숙면을 위한 최적의 선택, 18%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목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 리빙제이 메모리폼 경추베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꿀잠을 책임지는 기능성 베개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가누다 블루라벨 피아노 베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8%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한 숙면을 경험할 기회입니다. 20만 1960원에 당신의 잠자리를 더욱